이것을 어떻게 시작하면 좋지? 안녕하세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음, 음, 바바바바. 아, 아. 안녕하세요. 아블라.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고전역학이 아닌 제가 랜덤으로 말해보고 싶은 주제에 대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볼륨은 유한하지만 겉넓이는 무한한 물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오늘 들고 왔습니다. 그 물체의 이름은 가브리엘의 호른이라는 것입니다. 이 물체는 일단은 제가 어떻게 만드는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함수 x분의 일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래프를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보시다시피 x가 x축이 여기 있고 y축이 여기 있습니다. X가 일일 경우에는 y는 일, x는 이일 경우 y는 이분의 일이겠죠. 왜냐면 함수가 x분의 일이니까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이 그래프를 이 x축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이렇게 쫙 돌릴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쫙 돌리면 약간 이런 식으로 콘? 이렇게 콘 모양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약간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겠죠. 자, 저희는 이 물체의 볼륨과 겉넓이를 구하고 싶습니다. 먼저 볼륨을 한번 구해보죠. 여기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볼륨을 구하려고 할 때 <clears throat> 만약에 저희가 얘네들을 이렇게 이렇게 자른다고 가정합시다.
Cut it, cut it, cut it, cut it.
X축을 기점으로 이렇게 균등하게 델타 X만큼 이렇게 자른다고 가정합시다.
이것을 만약에 저희가 옆면으로 바라보고 있, 있다고 가정하면 이런 식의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럼 저희가 여기서 델타 x만큼 자르다고 한 것은 이 그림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렇게 델타 x만큼 계속 이렇게 저희는 쪼갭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것을 만약에 분리를 시키면 이 각각 하나가 어떤 이렇게 디스크의 모양이 나오겠죠. 그리고 저희가 할 것은 이 디스크의 볼륨을 구해서 이것을 다 더하면 아무래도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에 근사한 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만약에 델타 x가 영, 일, 영으로 갈수록 저희가 이 방법으로 볼륨을 구하는 그 값이 가브리엘의 볼륨과 더 가까워지겠죠. 자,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는 이 디스크의 볼륨을 구해서 다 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린더의 볼륨은 어떻게 구할까요? 만약에 실린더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만약에 이것이 이 첫 번째, 어, 이 디스크 영 번째 디스크라고 합시다. 라고 했을 때 이 원의 넓이 곱하기 그 두께, 즉 델타 x가 이 디스크 영 번째 디스크의 볼륨이 되겠죠. 자, 여기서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입니다. 자, 여기서 r은 이 원의 반지름입니다. 즉 디스크 영 번째 디스크의 반지름은 저희가 여기서 나타냈듯이 알 영이겠죠. 그러면 이 영 번째 디스크를 만약에 살펴보시면 여기서 왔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반지름이 이거겠죠. 만약에 그러면 여기가 엑스 영이니 여기의 높이는 함수가 x분의 일이니 여기는 엑스 영분의 일이 되겠죠. 그렇다는 소리는 이 디스크, 첫 번째 디스크의 반지름은 엑스 일분의 일이 되고 두 번째 디스크는 엑스 이분의 일이 되고 등등등이 되겠죠. 그렇다면 저희는 이 모든 볼륨을 더하려면 이러한 방정식을 쓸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영 번째 디스크 플러스 첫 번째 디스크, 두 번째 디스크 등등등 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어떤 수식으로 어떤 그 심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앞서 설명했듯이 알아이의 값은 엑스아이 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곱을 해야겠죠. 그리고 저희는 말했듯이 이 값은 그 가브리엘의 호른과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과 굉장히 근사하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델타 x가 영이랑 가까워질수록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과 더 가까워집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표현하면 저희는 여기서 델타 x를 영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바로 일부터 이렇게 적분한 값이 되겠죠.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인데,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서 말하기로는 만약에 이 대문자 f of x가 이 소문자 f of x를 미분한 것일 경우, 만약에 이 대문자 f of x를 a부터 b까지 적분했을 때는 그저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 뉴턴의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증명은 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세요. 자, 여기서 대, 이것에 대해서 짚고 넘어갔으니 저희는 이제 이 녀석을 풀어, 풀어야 합니다. 자, 저희는 뉴턴의 기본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저희가 풀고 싶은 이 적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clears throat> 만약 이 함수가 적분한 값이 이거일 경우 저희는 뉴턴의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풀고 싶은 이 적분을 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것이 큰 f of x라고 가정하고 아, 만약에 여기서 큰 g of x라고 가정하고 저희가 만약에 이 함수의 적분한 미분한 값이 이것일 경우, 즉 이것은 큰 g of x가 되겠죠. 그러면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통해서 저희는 이 적분한 값이 b, b의 경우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부분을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증명을 해야겠죠. 그러면 저희는 d g over dx를 저희는 풀어야 합니다. 이것의 정의는 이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풀어서 쓰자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걸 또 다시 풀어서 쓰자면 곱하기 x 플러스 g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이것은 그저 마이너스 파이 x 플러스 파이 x 플러스 파이 h입니다. 그런데 그런 얘네들은 서로 죽이죠. 그럼 영이 됩니다. 그러면 그죠? 파이 h가 여기 위에 있고 밑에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도 h가 있고 여기도 h가 있으니 서로 이렇게 없어, 없어, 없앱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H가 여기서 영으로 갔을 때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저희가 앞서 증명하고 싶었던 부분인 이 부분을 증명한 것입니다. 즉, 저희는 이제 앞선, 앞선, 즉, 저희는 앞서 언급한 정리에 의해서 저희가 풀고 싶어하는 이 방정식, 이 적분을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이 되겠죠? 이것은 G 무한 마이너스 지일이 되겠죠. G는 G는 x분의 마이너스 파이입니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어떤 유한한 숫자를 무한으로 나누게 되면 이것은 영이 됩니다. 그렇다면 파이가 나오겠죠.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은 파이입니다. 파이는 유한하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가브리엘의 호른의 볼륨은 유한합니다. 자, 이제 볼륨을 구해봤으니 저희는 이 가브리엘 호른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아까 전과 같이 저희는 이 물체를 델타 x만큼 균등하게 자를 것입니다. 저희는 아까 전과 같이 가브리엘의 호른을 델타 x만큼 쪼갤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델타 x라고 가정했을 때, 그럼 여기가 델타 y, 아, 다시 다시. 자, 저희는 아까 전과 같이 델타 x만큼 가브리엘의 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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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라. 자, 저희는 아까 전과 같이 가브리엘의 호른을 델타 x만큼 쪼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쪼갠 부분을 분리해 놓으면 이러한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아까 비슷한 방식으로 이 각각의 물체의 겉넓이를 구한 다음에 다 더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 부분의 길이가 델타 S라고 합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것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이것의 겉넓이는 이 원의 길이, 즉 이 길이 곱하기 델타 S가 되겠죠. 자, 여기서 델타 S는 무엇일까요? 만약에 이것이 델타 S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 델타 X가 되겠죠. 델타 X. 그리고 이 부분을 델타 Y가 되겠죠. 델타 Y. 그렇다면 저희는 피타고리스의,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의 정의를 통해서 델타 X, S 제곱은 델타 X 제곱 플러스 델타 Y 제곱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델타 S는 델타 X 제곱 플러스 델타 Y 제곱 한 것의 루트겠죠. 그러면 델타 X를 이 루트 밖으로 꺼내면 델타 y 델타 x 제곱 델타 x가 되겠죠. 자, 여기서 원의 길이는 무엇일까요? 원의 길이는 그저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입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했듯이 이 값은 xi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저 위에 있는 것의 모든 겉넓이를 더하는 것을 이렇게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곱하기 델타 s가 되겠죠. 하지만 델타 s는 여기서 설명했듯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델타 x를 영으로 갈 것입, 영으로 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델타 y도 영으로 가겠죠. 그럼 이것을 비적분학적으로 표현하면 델타 x는 dx가 되는 것이고 델타 y는 dy가 되는 것이겠죠. 그럼 저 위에 있는 수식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이것은 f of x를 미분한 값입니다. 그리고 이 미분한 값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가브리엘의 호른의 겉넓이는 이것이 되겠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이 부분은 항상 일보다 같거나 큽니다. 즉, 저 위에 있는 식의 값은 이 값보다 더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해야 될 것은 저희는 이 값을 도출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 값이 무한일 경우에는 이것이 무한보다 크다는 소리니 이것 또한 무한이다 라는 것을 저희는 증명할 것입니다. 저희는 이것을 풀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그 전에 배웠던, 전에 제가 언급했던 기본 정리를 통해서 이것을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저희, 저는 제가 그냥 미리 따로 풀어놨, 풀어놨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것을 풀면 이것은 그저 log of 무한 마이너스 이 파이 log of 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한, 무한 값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무한이 됩니다. 즉 여기서 저희가 볼 수 있듯이 겉넓이는 이 무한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즉 저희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파이만큼의 페인트가 있으면 가브리엘의 호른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즉 볼륨은 유한하죠. 하지만 가브리엘의 호른의 겉넓이는 무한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가브리엘의 호른의 역설은 파이만큼의 페인트가 있을 때 가브리엘의 호른 안을 다 채울 수는 있지만 그 겉넓이는 다 칠하지 못한다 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